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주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네, 저 끝쪽 한 500m만 걸어가면 바닷가예요. 근데 우리 이제 특이한 집을 한 채 봐야 되는데 특이한 집이 한 채 발견됐어요. 와, 저렇게 작은 집은 진짜 거의 못 본 것 같아. 어떻게 저렇게 작지 집이? 앞에는 그냥 뭐 현무암이 그냥 다 쌓여있네. 와, 집이 진짜 작다. 측면에서 보는 모습이에요. 제주도는 집은 작아도 보통 이런 식으로 마당이 좀 마당 겸 밭, 텃밭이 이렇게 다 항상 있어요. 진짜 이 정도면 평수는 한 15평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항아리는 물구나무 서 있고 주변에는 시골집이 여러 채 있고 이 동네에서 이 집이 제일 작아. 안채 바깥이 없이 이게 달랑 하나예요. 이 안에 다 방 한 두어 개 있고 부엌 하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. 지금 빈집인 것 같아요. 보니까 바닷가가 가까워서 땅이 좀 비싸요. 집값이 얼마 되겠어요? 땅값이죠 주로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